일찍 어른이 되어버렸다, 너무 조숙해졌다 라는 아이들이 그런 모습을 보이죠. 좀 짠하죠. 네, 그 어린 시절에 어떤 가져야 하는 성장 단계별의 어떤 안정감, 자의식 이런 것들이 다 만들어지기 전에 누군가를 돌보는 사람으로서 어른의 역할을 해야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분명 거기에 자기 또한 결핍이 생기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엄마가 되고 나서 정말 어른으로서 아이를 돌보기 위해서는 엄마가 내면 아이를 만나고 그 자기 안에 있는 아이부터 좀 성장을 시키고 그 후에 아이를 정말 내 아이를 어른으로서 키우고 돌보자라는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이 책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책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내면 아이를 다룬 책은 꽤 있어요. 많은 어른들이 내면 아이라고 딱 정확하게 표현하지 못하지만 자기 안에 어떤 자라지 않은 아이가 있다는 걸 알거든요. 그냥 무의식적으로 알아요. 그래서 뭔지는 모르겠지만 내가 어떤 상황이 되면 그 버튼이 눌러져 라는 상황을 알아요. 그리고 그게 어떤 사람에 대한 것일 수도 있고요. 어떤 상황에 대한 것일 수도